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요. 자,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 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이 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라고 합니다. 자, 요놈 하기 전에 어, 우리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거 하고 이제 앞에 거 좀 복습 하나 해볼게요. 음. 자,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고, 어, 그리고 이제 x제곱 계수가 양수로 갑시다. 어, 그러면 이제 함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하겠다, 그죠? 맞죠? 그럼 그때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일 수도 있고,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이 한 개일 수도 있고, 이렇게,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이 없을 수도 있다, 그죠? 음. x축과의 교점이 두 개면은 이 차 방정식 이퀄 제로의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 되니까 판별식 d가 양수가 되고요, 맞죠? 어, 그리고 어, 접한다면 이제 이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 d가 제로가 되겠다, 그죠? 어, 그리고 자, x축과 교점이 없다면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없기 때문에 판별식 d가 음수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맞죠? 자, 얘가 첫 번째 내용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 복습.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 자, 어떤 이 차 함수가 있을 때 이 이 차 함수의 대칭축이겠다, 맞죠? 그 대칭축은 x equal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는 식이 된다는 거다. 이해갔습니까? 자, 그럼 이제 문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면, 음, 만약에 y는 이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이다, 그죠? 그래서 대칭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그죠? 어, x equal 마이너스 이가 대칭축이기 때문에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음. 자, 이렇게 이제 어, 중삼 과정 조금 복습했으니까 자, 한번 시작해 봅시다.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 이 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란, 원래는 이 차 방정식이 단순하게 이제 근의 개수만 물어봤었다, 그죠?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두 개이면 d는 영이고, 어, d가 영이면 중근, 즉 근이 한 개고, 그리고 d가 음수면 실근이 없다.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배웠었는데, 그런데 이제는 조금 이제 깊게 가서 어, 단순하게 그냥 근이 두 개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큰 것, 일보다 큰 근이 두 개다, 이렇게 근의 범위를 조금 제한시키는 것을 보고 우리가 근의 분리라고 합니다. 이해갔습니까? 어, 그놈이 이제 근의 분리인데, 자, 그것에 대해서 배우는 게 이제 이 근의 분리인데요. 근데 이제 어, 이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의 판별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세 가지 우리 외우도록 할게요. 경계에서의 함수값 부호, 그리고 판별식 D의 부호, 대칭축의 위치, 요거 세 가지를 꼭 외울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그래프 우리 마음대로 아무거나 하나 그려볼게요. 경계가 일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차 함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자, 첫 번째 경계에서의 함수값 부호, 지금 경계는 일입니다. 맞죠? 경계가 일이니까 거기에서의 함수값 부호는 양수가 되겠다. 그죠? 이 그래프 상에서 일에서 얘가 일, 에프 일이니까 에프 일의 값이 양수다. 그죠? 경계에서의 함수값은 양수고, 그 다음 판별식 D의 부호는, 자, 이 상태에서는 판별식 D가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이기 때문에 D가 양수다. 맞죠? 됐습니까? 그 다음 세 번째 대칭축의 위치인데요. 대칭축은 여기 있죠. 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자, 그럼 그때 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는 일보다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 맞죠? 이렇게 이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근의 범위를 판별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이 어디 있는가 판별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더 경계에서의 함수값 부호, 판별식 D의 부호, 대칭축 위치, 그리고 반드시 순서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순서 중요하다. 판별하는 순서는 쌤이 얘기한 이 순서대로 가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더 쌤이 얘기한 이 순서대로 반드시 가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옆에다가 하나 더 적어줄게요. 옆에다가 하나 더 적어줄게요. 자, 뭘 적어주냐면, 만약에 f의 a equal 음수가 존재하면, f의 a equal 음수가 존재하면 이 번하고 삼 번은 판정 안 해도 된다. 얘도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왜 그런지 좀 이따 다시 설명. 에프에이가 음수인 놈이 존재하면 이 번하고 삼 번은 안 한다. 됐죠? 다시 한 번 더. F equal A가 음수인 놈이 존재하면 판별식 부호도 판정 안 해주고 대칭축 위치도 안 해준다. 얘만 하면 됩니다. 이따가 문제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근의 분리입니다. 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equal 제로. 어, 요놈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고요. A는 x제곱 계수가 양수라고 합시다. 아시겠죠? 음. 그리고 자, 이 밑줄 식을, 이 함수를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라고 정의합시다. 됐죠? 에프엑스라고 정의합시다. 자, 그러면 그때 자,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k보다 클 조건이라고 했는데 그림 다시 한번 그려볼까? 자, 두 근이니까 자, x축과 두 개에서 만나고 물론 하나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그럼 근이 여기 알파 베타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그때 이 두 알파 베타가 모두 k보다 크니까 k가 여기 있어야 된다. 그죠? 이해갔습니까? 자, 그러면 쌤이 세 개 따지라 했죠. 첫 번째, 누구 따지라고? 경계에서의 함수값 부호 따지고 첫 번째 순서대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판별식, 그 다음 세 번째는 대칭축 위치. 요거 세 개 따지라 했는데 반드시 이거 순서대로 갈게요. 아시겠죠? 어, 이거 안 하면 지옥 간다. 알겠지? 자, <laughs> 계속 해볼게. 음. 일단 첫 번째, 자, 이 그림에서 그림 그려놓고 하시면 됩니다. 자, 함수값의 부호는 어떻게 됩니까? 함수값의 부호는 자, 경계가 지금 k인데 k에서 함수값 부호가 양수다. 맞죠? 어, 그 다음 두 번째, 판별식은 두 근이니까, 두 근이니까 중근도 두 근이니까 영도 되고 서로 다른 두 실근도 두 근이니까 영 이상이네. 그러면 어, 두 근이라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 d가 영이고, 맞죠? 중근이면 d가 제로니까 그럼 양수하고 제로가 다 되기 때문에 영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 대칭축의 위치는 얘가 대, 대칭축이죠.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가 대, 대칭축인데 얘가 k보다 더 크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k보다 크다. 이렇게 세 개를 순서대로 따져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책에서 여기 있는 내용인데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일부러 외우실 필요는 없고 이 그림 그려서 하나씩 이렇게 판정해 보면 됩니다. 이해가셨죠? 다시 한번 더 외우지 말고 그림 그려서 판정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것은 이제 이걸 외워야 되는 거죠. 근의 분리는 어떤 근의 범위가 어떤 근이 범위가 주어졌을 때 그 조건을 구하는 방법이 근의 분리인데 그 판별 조건 요 세 가지만 외워주시고, 자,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이제 비교하는 것은 그래프를 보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여기서 왜 이 세 가지를 다 따져야 되는지 쌤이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만약에 k에서 함수값이 양수고, 맞죠? 어, 대칭축이 이 k보다 더 오른쪽에 있다고 합시다. 만약에 이 두 조건만 만족, 이 두 개의 조건만 만족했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두 근이 될 조건이 안 된다, 그죠? 이해가셨죠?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조건만으로 되는 게 아니고 이제 판별식도 이제 해줘야 되는 겁니다. 됐죠? 좀 이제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볼까? 음.
만약에 일 번하고 이 번만 만족했다 해볼까요? K에서 함수값이 양수고 X축과 교점이 두 개인데 얘가 이런 모양도 되지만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다. 그죠? 일 번, 이 번만 만족하면. 근데 이제 이 일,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왼쪽 그래프는 K가 두 근이 K보다 모두 작으니까 일 번 조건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세 가지 조건 다 만족해야 우리가 원하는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두 근이 모두 K보다 큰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두 근 사이에 K, 두 근, 두 근이 모두 K보다 작다. 그러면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려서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데 K가 여기 있어야지 이제 두 근이 모두 K보다 작겠다. 그죠? 그래서 경계의 함수값 부호는 어디 있죠? 그래프 계속 그리면 경계의 함수값 부호 여기 있으니까 얘가 양수고, 두 근이면 중근과 서로 다른 두 실근 포함이니까 D가 영도 되고 양수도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대칭축의 위치는 여기 있는데 K보다 작다. 그죠? K보다 작다. 이 세 가지 조건을 이제 가지고 두 근이 모두 K보다 작을 조건을 푸는 겁니다. 됐죠? 하나, 둘, 셋. 맞죠? 자, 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우리 다루는 거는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에서 x계수가 양수인 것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x계수가, 제곱계수가 양수인 것만 이야기하는 거다. 그 다음 세 번째, 이거 별표합시다. 볼게요. 자, 이 차 방정식 있는데 k가 두 근 사이에 k가 있습니다. 이 그림 맞죠? 그러면 경계에서의 함수가 부호는 음수다. 그죠? 근데 잘 봅시다. 판별식을 할 필요가 없는가? 판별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할 필요 없냐면 어떤 놈의 함수값이 음수입니다. 그럼 항상 x축이 여기 있으니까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겠다. 맞죠? 만약에 함수값이 양수 놈이 존재하면 x축과 안 만날 수도 있고 한 개 만날 수도 있고 두 개 만날 수도 있으니까 모르는데, 만약에 함수값이 무조건 음수인 놈이 있는데 아래로 볼록이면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니까 판별식 할 필요 없고요. 맞죠? 판별식 할 필요 없고, 그리고 대칭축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칭축이 K 왼쪽에 있을 때 그려도 두 근 사이에 K가 있는 거고, 맞죠? 요렇게 그려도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어도 어, 두 근 사이에 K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적어 드릴게요.
이거 하나 별표하고 적을게요. 만약에 에프케이가 음수놈이 있으면, 함수, 함수값이 음수놈이 있으면 판별식 하지마. 그리고 대칭축도 하지마. 오직 이 하나의 조건만, 경계에서 함수값 부호 한 가지만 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게 이 조건입니다. 아래로 볼록하니까 함수값이 음수놈이 있으면, 함수값이 음수놈이 있으면 아래로 볼록이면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 됐습니까? 음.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요거 암기하자. 그 다음 사 번 두 근이 모두 K prime과 K 사이에 있을 조건. 자, 그림 그려볼까요? 두 근이 여기 있죠. 두 근이 모두 K과 K prime 사이에 있으니까 어, K prime 여기 있고 K가 있으면 두 근 모두 K, K prime 사이네. 그럼 첫 번째, 경계에서 함수값 부호니까 에프케이 prime 부호하고 에프케이의 부호는 둘 다 양수입니다. 맞죠? 그 다음 두 번째, 판별식은 두 근이니까 D가 영 이상이라고 했다. 맞죠? 그 다음 세 번째, 대칭축의 위치는 K'과 K 사이입니다. 맞죠? 요 세 가지 조건은 만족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음. 그래서 여기는 함수값이 음수의 놈이 없으니까 대칭축과 판별식을 모두 해줘야 되고, 함수값이 음수 놈이 있으면 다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지금 우리가 한 것은 x제곱 계수가 양수일 때만 이 얘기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이제 사에이 빼기 삼 이퀄 제로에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그래프 그려봅시다. 자, 그럼 에프엑스 equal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사에이 빼기 삼이라고 할 때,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가 여기 있고요. 그죠? 여기 있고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니까 일이 여기 있어야 되겠다. 맞죠? 제일 먼저 누구 따져라고? 경계에서의 함수값 부호. 자, 일에서 함수값 부호는 양수다. 맞죠? 그 다음 두 번째, 판별식 쓰라 했다. 맞죠? 자, 두 근이니까 중근도 두 근이고 서로 다른 두 근도 두 근이니까 d가 영 이상 되겠다. 맞죠? 음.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대칭축의 위치다. 맞죠? 대칭축은 x equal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a 되겠다. 맞죠? 음. 대칭축은 x equal a인데 걔가 일보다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일보다 크다. 맞죠? 요 세 가지 조건 이용합시다. 됐죠? 자, 첫 번째 조건 에프일은 구해보면 이제 일 빼기 이에이 더하기 사에이 빼기 삼이니까 정리하면 이에이 빼기 이가 되겠다. 맞죠? 어.
얘가 양수니까 a는 일보다 크겠다. 그지? 다음 두 번째, 판별식 d는 사분의 d 쓸게요. 얘가 짝수니까 어, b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삼인데 인수분해하면 a 빼기 일, a 빼기 삼이 된다. 맞죠? 얘가 영 이상이면 a가 일 이하가 또는 a가 삼 이상 됐죠? 그 다음 세 번째 조건은 a가 일보다 크다네요. 맞죠? 그래서 요거 하나, 둘, 세 개를 연립하면 a가 삼 이상이라고 나옵니다. 맞죠? 요거 세 개 연립은 각자 여러분 알아서 한번 해보시고요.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k보다 작을 때, 자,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를 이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오엠으로 둔다면, 자, 이 차 함수 그리면 그래프 이런 모양이 되겠죠. 얘가 두 근이 되고 두 근이 모두 일보다 작으니까 일이 여기 있겠다. 맞죠? 그러면 조건이 첫 번째, 경계에서의 함수값 부호는 에프 일이 양수네. 다음 두 번째, 판별식 d는 두 근이니까 영 이상이 되겠다. 맞죠? 두 근의 의미는 중근도 두 근이고 서로 다른 두 실근도 두 근이니까 어. d가 영 이상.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대칭축은 x equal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자, 일은 여기 있고 대칭축이 여기 있으니까 대칭축이 일보다 작아야 되겠다. 맞죠? 얘가 일이니까. 됐습니까? 어. 자, 그럼 에프 일 해봅시다. 에프 일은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오엠인데 오 더하기 오엠이죠. 얘가 영보다 크니까 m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맞죠? 이해갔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구 마이너스 누굽니까? 사십 엠 됐습니까? 어. 얘가 영 이상. 간단히 하면 m이 사십분의 구 이하 되겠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요 세 가지 조건 다 얘는 항상 성립하네요. 그죠? 음수가 일보다 작다 항상 성립하니까 요거 두 개 연립해주면 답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사십분의 구 이하이다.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단다. 맞죠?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면 일이 있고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는데, 음. 쌤 이제 세 가지 따져라 했죠. 첫 번째, 경계에서의 함수값은 음수. 근데 쌤 요렇게 얘기했다.
만약에 아래로 볼록할 때 함수값이 음수인 놈이 존재하면 두 번째, 판별식 쓰지 말고, 세 번째, 대칭축도 쓰지 말고 얘만 써라 했다 맞죠? 됐습니까? 다시 한번 더. 어, 아래로 볼록한 함수 있죠. 음. 아래로 볼록한 함수 이 차 함수는, 즉 x제곱 계수가 양수인 경우에는 함수값이 음수인 놈이 있으면 대칭축도 하지 말고 판별식도 하지 말라 했다 맞죠? 어. 그래서 이제 요놈 보시면 일에서 경계에서 함수값이 음수다 맞죠? 그래서 판별식도 하지 말고 그리고 대칭축도 할 필요 없다. 얘만 하면 된다 했다 맞죠? 그래서 에프 일의 값은 여기 대입해 보시면 삼 마이너스 오에이 더하기 에이제곱 더하기 일인데 에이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더하기 사가 되니까 얘가 음수다 맞죠? 그래서 이 차 부등식 인수분해 해주시면 음수니까 a가 일하고 사 사이가 되겠다 맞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엔요. 자, 두 근 사이에 모두 이제 k, k prime 있을 텐데, 자, 문제 볼게요. 자, 이차 함수, 자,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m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영과 이 사이니까 이 차 방식의 두 근 알파 베타가 여기 있고, 그리고 영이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어야 되겠다 맞죠? 그래서 그래야 영, 이 사이에 두 근이 있으니까. 자, 조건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조건, 함수, 경계에서 함수값 부호라 했죠. 경계가 영하고 이니까 에프 제로하고 에프 이를 구해보면 에프 제로는 자, 함수값 양수고 에프 이도 함수값 양수다 맞죠? 둘 다 양수. 그 다음 두 번째 판별식 D는 자, 문제에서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중근도 된다 맞죠? 중근 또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D가 영 이상. 그 다음 세 번째 대칭축의 위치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되죠? 어. 요놈의 범위가 영과 이 사이다 맞죠? 어. 여기 대, 얘가, 얘가 대칭축이니까 얘가 영과 이 사이다. 요 세 가지 조건 다 쓰면 되는데, 자, 요것도 연립해 볼게요. 음. 에프 제로 값은 구해보면 마이너스 m 더하기 일이다 맞죠? 얘가 양수니까 m은 일보다 작다. 자, 에프 이가 양수, 에프 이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두 배 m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m, 마, 마이너스 m에 마이너스 일이 얘가 양수 되는데, 요거 부등식 간단히 하면 m이 삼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나옵니다. 됐죠? 그 다음 세 번째 요놈 부등식 간단히 하면 영과 이분의 m 더하기 이 사이, 얘가 영과 이 사이. 그러면 양변에 이 곱해주면 영과 사 사이. 간단히 하면 사를 빼면 마이너스 사와 아, 쏘리. 어, 양변에 이를 빼야 된다, 그죠? 이를 빼면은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 되겠다, 맞죠? 그래서 요거 하나, 두 개, 세 개 연립하면 이제 정답이 뭐 됩니까? 아이고, 쏘리. 선생님이 판별식 안 했다, 그죠? 판별식도 계산합시다. 음. 자, 판별식 D는 여기서 판별식 쓴다, 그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 어. 요거 전개하면은 m제곱, 그 다음 뭐 됩니까? m제곱 더하기 팔 엠이네. 인수분해하면 m에 m 더하기 팔인데 얘가 영 이상이다, 맞죠? 그럼 간단히 하면 m이 영 이하 또는, 아이고, 쏘리. m이 영 이상 또는 마이너스 팔 이하다, 맞죠? 어. 그럼 이제 연립할 게 많다, 맞죠? 어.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네 개 연립하는데, 자, 하나씩 연립합시다. 요놈 두 개 연립 먼저 하면 m이 일보다 작다 되겠다, 맞죠? 그럼 요놈하고 요놈 연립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 되겠다, 그죠? 그리고 요놈하고 요놈하고 연립해주면 얘는 그림으로 그려볼까? 마이너스 팔 이하 또는 영 이상, 그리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일보다 작다. 얘가 되겠네. 정답은 영 이상 일 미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어. 자, 그 다음 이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고 한 근은 이, 삼 사이에 있다라고 했다, 맞죠? 한 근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고 또는 한 근은 이 또는 이와 삼 사이에 있다 라고 했다, 그죠? 자, 이 문제 조금 어려운 건데 이 문제는 조금 어렵습니다. 심화라고 적어줄까요? 자, 얘는 심화 문제다. 자, 어, 왜 심하냐면요. 만약에 얘가 x제곱 계수가 지금 결정이 안 된다, 그죠? x제곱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 x제곱 계수가 만약에 양수라면 아래로 볼록하게 됐다, 맞죠? 이해갔습니까? 근데 x제곱 계수가 만약에 음수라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일, 영, 이, 삼에서 요거 사이니까 요렇게 되겠다, 맞죠? 됐습니까? A가 음수면 아래, 아래 그래프처럼 되는데 문제 한번 볼게요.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의 x 마이너스 사라고 했는데 에프 제로가 마이너스 사니까 영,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 맞죠? 근데 이 아래에 있는 그래프는 x가 영일 때 이 점 대입하면 y 값이 양수다, 맞죠? X가 영일 때 y 값이 양수니까 영, 마이너스 사를 지날 수가 없다, 그죠? 그래서 a가 음수가 될 수 없다. 그래서 a가 양수인 겁니다. 맞죠? 그럼 그래프 개형이 정확하게 나온다, 맞지? 쉬운 거 아닙니다, 이거. 어. 계속 갑시다. 자, 그러면 쌤이 이제 제일 먼저 누구 하라 했죠? 경계의 함수값 부호라고 했죠. 자, 경계가 마이너스 일, 영, 이, 삼이니까 f의 마이너스 일 부호는 양수, 에프 제로의 부호는 밑에 있으니까 음수, 이의 부호는 음수, 에프 삼의 부호는 양수, 이렇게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 자, 원래는 판별식과 대칭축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 잘 보시면 함수값이 음수인 놈이 있으면, 자, x제곱 계수가 양수인 상태에서 x제곱 계수가 양수인 상태에서 함수값이 음수인 놈이 존재한다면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이기 때문에 판별식도 할 필요 없고 대칭축도 할 필요 없이 요거 네 가지 조건만 쓰면 된다고 했다, 맞죠? 자, f의 마이너스 일 구해볼까? 여기 대입하면, 자, a 더하기 a 더하기 일 빼기 사가 되겠죠. 어. 요런 간단하면 이 에이 빼기 삼인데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a가 이분의 삼보다 크다는 게 나왔다, 그죠? 자, 요 놈은 에프 제로는 마이너스 사인데 얘가 음수니까 오케이 됐고, 다음 에프 이의 값은 여기다가 대입하면 네 배 a 마이너스 두 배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가 음수, 맞죠? 간단히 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으니까 a가 삼보다 작다, 요 놈 하나 나오고, 그 다음 마지막에 에프 삼이 양수라고 했다, 맞죠? 음, 에프 삼은 구 에이 마이너스 삼에 a 더하기 일 빼기 사가 됐다, 맞죠? 어. 얘는 양수라고 했다, 그죠? 어, 계산하면 육 에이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크다, a가 육분의 칠보다 크다라고 했다, 맞죠? 어. 그럼 지금 조건 세 개 있죠? 하나, 둘, 세 개 있다, 맞죠? 자, 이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니까 이분의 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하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자, 근의 분리 조금 어렵습니다. 어, 쉬운 거 아니다, 그죠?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면 잘 이해가 될 겁니다. 자, 마지막 별표, 마지막 문제. 자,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은 일보다 크고, 그래프 먼저 그릴게요. 한 근은 일보다 크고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고 했다, 맞죠?
그럼 여기 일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면 되겠다, 맞죠? 그러면 한 근은 일보다 크고 한 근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조건 다 됐다, 그죠? 자, 첫 번째 조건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음수고 에프 일도 음수니까 그럼 두 번째 판별식 할 필요 없다, 맞죠? 함수값이 음수 놈이 존재한다면 대칭축 그리고 판별식 할 필요 없었다. 그래서 대칭축도 할 필요 없이 이것만 하면 되겠다, 맞죠? 자, f의 마이너스 일은 자, 여기다가 얘가 에프엑스니까 대입하면 일 더하기 m제곱 빼기 일 더하기 m 빼기 이가 m제곱 더하기 m 마이너스 이인데 얘가 영보다 작다, 맞죠? 어, 인수분해하면 m 더하기 이에 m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가 됩니다. 이해갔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에프 일은 여기 계산하면 여기다가 대입할게요. 일 더하기 m제곱 빼기 일 더하기 m 빼기 이다. 음, 계속 계산하면 m제곱 더하기 m 마이너스 이다, 맞죠? 어? 잠시만. 음. 쌤 계산 잘못했다, 맞죠? 죄송합니다. 자, 요 위에서 쌤이 계산한 게 f의 일이다, 맞죠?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 좀 고칠게요. 미안. 그러면 f의 마이너스 일은 쌤 밑에 새로 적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쌤 계산 좀 틀렸다, 그죠? 음. 자, f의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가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m 빼기 이가 되겠다, 맞죠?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m이고 요놈 다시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m에 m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나오다, 맞죠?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해주시면 m의 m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맞죠? 이 차 부등식은 x제곱 계수가 영보다 큰 게 쉬우니까 바꿔서 볼게요. 자, 영보다 크니까 어떤 수보다 더 작은 수보다 작고 큰 수보다 더 크다, 이렇게 답이 나온다, 맞죠? 그래서 자, 이 두 가지 조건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이 두 가지를 연립을 해주시면 답이 마이너스 이와 영 사이가 답이 되는 겁니다. 맞죠? 어, 근의 분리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 어, 반복해서 여러 번 들으면 잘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